안녕하세요. 오늘 2025년 9월 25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187일째입니다. 오늘은 이 공자라는 내용으로 한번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공이 물었다. 평생토록 실천할 만한 한마디 말이 있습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그것은 서라는 말이다. 자기가 바라지 않는 것은 남에게 베풀지 않는 것이다. 평생 삶의 기준으로 삼을 만한 간결한 말을 하나 알려달라는 제자 자공의 말에 공자는 서라고 답했습니다. 자기가 바라지 않는 바라면 남에게도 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내가 싫다면 타인도 싫을 것인즉 상대가 싫어하는 그것을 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쉽게 말해 욕 듣는 게 싫으면 욕하지 말라는 뜻이요. 서는 여심입니다. 같은 마음입니다. 나와 너의 마음이 같아지는 게 바로 서입니다. 그러니 서로 서는 배려, 공감, 용서, 사랑과도 같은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의 마음은 대다수 비슷하죠. 그래서 이 평생에 담을 만한 한마디 말, 서라고 공자가 대답할 정도니까는 내가 하기 싫은 것을 남한테 시키지 말라는 이 뜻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아주 아주 지혜롭고 덕이 되고 좋은 그런 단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맛있는 거 먹고 싶죠. 그래서 내 욕심만 가지고 전체 배식하는 단체 식당에서 맛있는 걸 확 가득 담아서 먹는다 하면은 그게 뭐 늘 풍족하면 모르겠지만 누군가는 이제 다 떨어져서 그걸 못 먹는 경험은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서라는 이 생각을 우리가 항상 평상시에 늘 어느 때든 이 서라는 생각을 가지고 실천을 할 수 있는 이 습관을 가지게 된다면은 분명하게 우리는 남을 위한 배려심과 오히려 그 배려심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더 웃음이 나고 행복하고 그런 넉넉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그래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을 때 잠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남들도 다 이걸, 물론 음식의 기호는 다르겠지만은 남들도 다 이걸 좋아하지 않을까 하는 이 서의 마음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남을 비판하고 욕을 하게 되죠. 우리는. 그랬을 때 똑같은 일이 나에게 벌어지지 말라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물론 잘못을 좀 하더라도 그렇게 남을 편하게 쉽게 욕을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 나도 그런 욕을 듣기 싫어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남 없을 때 남을 흠잡고 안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하게 되죠. 근데 그 대상이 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남이 없을 때 그런 말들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 입장 바꿔놓으면은 나도 그런 말을 듣기 싫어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남을 되도록이면은 남의 장점을 많이 보는 게 좋겠습니다. 왜? 나도 나의 장점을 많이 봐주고 얘기하는 게 좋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칭찬도 많이 해줘야 되겠죠. 내가 칭찬을 많이 받으면은 기분이 좋아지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이 살아가는 이 모든 우리 주변 환경 속에서 가만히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추구하고 원하는 대다수 것들은 비슷한 것들이 많구나 하는 이 공자서의 마음을 항상 실천하려는 이 우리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우리가 남을 비판하고 남을 욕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어떻습니까? 속이 시원하게 좋습니까? 이상하게 시간이 조금 흐른 뒤에 계속 나의 마음이 찝찝함을 느끼지 않았습니까? 이렇듯 우리는 우리가 하기 싫은 일을 남한테 하지 않는 이 연습은 결국은 내가 나의 마음을 가다듬는 그런 자세에서 실천되고 시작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남을 욕을 하지 않는 것은 내 마음에서 먼저 시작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하게 되지 않으면은 결국은 그런 마음 자체가 들지 않는다는 그런 뜻이겠죠. 욕 듣는 걸 싫어하지만 남에게는 욕을 하게 됩니다. 나는 잔소리를 듣기 싫어하지만 남에게는 그게 어렵습니다. 쉽지 않기 때문에 평생 조심하며 살라는 공자의 가르침입니다. 그래도 다행스러운 건 상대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내가 움직이면 해결된다는 점입니다. 남을 조절하는 건 어려워도 내가 나를 조절하는 건 덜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바라지 않는 것을 남에게 베풀지 말라. 내가 주체가 됩니다. 변화의 주체는 나입니다. 내가 중심이 되기 때문에 타인은 거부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자기가 바라는 것을 남에게 베풀어라 라고 쓸 수도 있으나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중심이 되지만 타인에게 영향을 줍니다. 나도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정확히 모를 때가 많은데 타인이 무엇을 원하는지 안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도 좋으니 너도 하라는 건 변화의 주체가 내가 아닌 상대가 됩니다. 너무 적극적이면 간섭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타인의 간섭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반복해 집요하게 강요하면 도리어 거부감이 커집니다. 그러니 내가 할 수 있는 부분만 잘하면 됩니다. 내가 거짓말하지 않고 악플 달지 않고 가짜뉴스를 만들어내지 않으면 됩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내가 원하는 걸 타인에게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정교육도 종교도 그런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배려하지 않는 사랑과 교육은 상대에게 상처를 주기 쉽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이 설을 실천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게 불가능이란 없다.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 나에게 최고의 행운이 올 것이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하는 일마다 잘 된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한다. 나는 내 분야에서만큼은 자신 있고 최고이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성공할 때까지 끝까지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고 내 행동에는 책임감이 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기적은 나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 나는 금전 때문에 괴로움을 겪지 않는다. 나는 시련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드는 힘이 있다. 나는 매일 매 순간 긍정적이고 행복하다. 나는 시간 관리를 잘하며 부지런하고 끈기 있다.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 내 삶은 성공적이며 앞으로도 성공적일 것이다. 나는 마케팅의 달인이다. 나는 매일 글쓰기와 독서를 통해 나를 성장시킨다. 나는 존경받는 남편, 존경받는 아빠이다. 나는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려 애쓰는 것이 내 삶의 가치이고 매일 실천한다. 나는 공부가 너무 좋고 배움이 너무 즐겁다. 내가 가는 곳을 설레는 곳을 만들고 매 순간 설레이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낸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위해 집중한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쓰고 외쳤더니 대한민국 1등 로고 디자이너가 되었다. 매일 계약이 성사되었다. 내 책과 강의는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전 세계로 수출되었다. 내가 운영하는 임대사업은 만실이 되었다. 매일 예약 손님으로 가득 찼다. 이런 좋은 기운을 남을 구하려 애쓰는 곳에 실천했더니 선순환 구조로 오히려 내가 도움을 받았다. 여러분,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대다수 남들도 하고 싶고 내가 하기 싫은 것들도 남들은 다 듣기 싫고 하기 싫은 것이라는 것을 알고 이게 결코 실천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공자는 평생 내가 몸담아 실행해야 될 한마디를 이런 마음, 내가 하기 싫은 것을 남에게 시키지 말라는 이 서라는 이 마음을 얘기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힘들지만 오늘부터 하나씩 조금씩 실천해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